어떻게 옷을 입어야 옷을 잘 입는다는 얘기를 들을까요? 사실 옷을 잘 입고 싶어하는 마음은 멋있어 보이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되는 게 아닐까 합니다. 멋있어 보이고 싶으니까 옷도 잘 입고 싶은 거겠죠? 결국 누군가에게 잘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이겠네요. 그럼 유행하는 옷과 명품을 입으면 멋있어 보일까요? 저는 유행하는 옷과 명품보다는 그 사람의 분위기에 맞는 옷을 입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무슨 말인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흔히들 패완얼이라고 말합니다. 뭐 잘생긴 사람들이 적당히 걸쳐도 멋있는 거 인정합니다. 하지만 얼굴이 다가 아닙니다. 저도 여러분도 화이팅입니다. 김우빈님, 남자답고 굉장히 멋있지만 솔직히 미남의 얼굴은 아니잖아요. 멋진 몸매와 어울리는 헤어스타일로 이렇게 멋있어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리 잘생겨도 그 사람의 분위기와 트렌드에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으면 괜찮아 보일지 몰라도 멋있어 보이진 않습니다. 여기서 분위기라는 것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를 말하는 거지만 일일이 다 신경 쓰긴 힘듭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여러분은 사람을 볼 때 어디를 가장 먼저 보시나요? 가슴, 바로 얼굴이죠. 얼굴에 따라 그 사람의 분위기가 결정됩니다. 저를 포함한 저의 구독자 여러분, 실망하지 마세요. 잘생김의 정도에 대해 얘기하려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남자는 머리빨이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? 어떠세요? 정말 다르지 않나요? 헤어스타일 하나만 잘 잡아도 정말 엄청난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저는 패완얼이 맞다고 생각합니다. 이 새끼 갑자기 왜 이러냐고요? 잠깐만요. 끝까지 들어보세요. 패완얼의 얼이 잘생김의 얼이 아니라 분위기의 얼이라는 말입니다. 무슨 말이냐면 잘생기지 않아도 멋있어질 수 있고 예쁘고 착한 여자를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. 얼굴 분위기를 바꾸는 첫 번째는 바로 본인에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. 그럼 본인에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찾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? 제가 이 방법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고민했습니다. 사람마다 눈썹 모양, 얼굴형, 이목구비 모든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하고요. 그리고 제가 헤어 디자이너도 아니고 일일이 다 알진 못하지만 한 가지 법칙을 찾아냈습니다. 바로 묻고 따지지도 말고 이마를 까는 것입니다.
관상학적으로도 이마가 드러나야 그 사람의 호감도와 신뢰도가 올라갑니다. 그리고 이마를 조금이라도 까줘야 이마로 시선이 분산되면서 그 사람의 단점들이 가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평소에 머리 손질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본인에게 어울리게 이마를 까는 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. 하지만 머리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도대체 이마를 어떻게 까라는 건지 감이 안 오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마시고 집 근처에 남자 머리 평점 좋은 미용실에 가셔서 이마를 까는 스타일을 상담받아 보시고 머리를 하시면 됩니다. 몇 번 하다 보면 쉽게 본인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얼굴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안경, 수염, 다이어트가 있습니다. 안경은 이목구비가 밋밋한 분들에게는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. 인상이 강하신 분들에게는 안경이 강한 인상을 가려줘서 부드럽게 해주는 효과가 있고요. 안경을 고르실 때는 디자인만 보고 고르시면 안 되고 무조건 써보셔야 합니다. 같은 안경이라도 두 눈의 사이의 거리와 귀 높이, 코 생김새에 따라 정말 많이 차이가 납니다. 비싼 안경이라고 다 잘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 명심하세요. 다음으로는 수염인데 일반적인 한국 남자들은 수염이 멋있게 나지 않습니다. 타고나신 분들만 기를 수 있어요. 본인이 타고난 수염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수염을 길러보시고 주변에서 수염 멋있다는 얘기를 자발적으로 말한다면 잘 어울리는 겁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조롱과 칭찬을 잘 구분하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정말 가장 드라마틱하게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다이어트입니다. 다이어트는 따로 설명할 것도 없이 성공만 하면 무조건 나아지죠. 진짜 극한의 다이어트로 살가죽만 남지 않고서는 다이어트 후 더 못생겨졌다는 말을 듣기 쉽지 않을 겁니다. 다이어트가 정말 강력한 아이템이긴 하지만 정말 너무너무 힘듭니다. 저 역시도 자꾸 나오는 뱃살과 처지는 가슴 때문에 365일 다이어트를 하는데 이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. 강한 정신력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라면 정말 힘들 겁니다. 하지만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는 거 파이팅입니다. 제가 이번 패완얼 영상을 만든 이유는 제 자신에게 하는 얘기이기도 하고 주변에 못생긴 친구들이 외모를 포기하고 애인 없이 사는 모습이 안타까워 만들어 봤습니다. 주제 넘는 거 알지만 노력하면 안 될 게 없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
우리가 이들처럼 되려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는 일반인들 속에 살고 있는 일반인입니다. 조금만 신경 쓰면 주변의 반응도 좋아지고 본인의 자신감도 올라갈 겁니다. 제가 외모 지상주의는 아니지만 사람이 사람을 볼 때 가장 첫 번째 판단의 기준은 외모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여러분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뭐 대단한 내용은 없지만 같이 노력해서 꾸며보자는 의미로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하게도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그분들의 선한 영향력으로 이렇게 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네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좋은 제품을 제작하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들어가세요.